제가 공부 열심히 했을 때는 저희 이제 기숙사니까 한 12시 반인가에 소등을 하는데 이제 그때 소등을 하면은 불을 켤 수가 없으니까 그 현관에 현관등 아래에서 신발장에 책 놓고 공부하고 그러기도 했고 뭐 네, 저희 학교는 또 애들이 다 열심히 해서 막 화장실에서 불 켜놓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어, 음, 음. 2부인데 이제 2부에서는 공부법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할 거고 평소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실제 학생들에게 공부법에 대한 내용들을 좀 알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네. 음.
자, 일단 먼저 첫 번째는 공부를 언제부터 시작을 했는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 거는 10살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초3 때. 네.
생명공학자가 꿈이었어서 영재고 대비반에 들어가서 초6 정도까지는 선행 같은 거 공부하고 하다가 초6부터 중2, 중3까지 영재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초등 의대반도 있잖아요. 본인도 거의 그런 느낌이었네요.
네. 네, 저 때도 그때가 한 10년 전인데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공부를 하셨다. 그러면 이제 제일 학생들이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 의대 가기 위해서 진짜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런 평균 공부 시간이나 이런 거 조금 말해줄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부모님이 약간 교육에 관심이 많으셔서 초등학교 때도 밤 9시, 10시 이 정도 때까지 공부를 했던 것 같고요.
음, 음, 네,
학교 끝나고 그렇게 하고 방학 때도 거의 요즘 말하는 10 to 10 이런 거는 중학교 때부터 했던 것 같긴 한데 초6 때도 아마 그랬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중학교까지 공부하고 고등학교는 기숙사라서 사실 친구들 다 같이 있을 때 공부하고 그런 시스템이어서 막 크게 다른 친구들과 공부 시간이 엄청 차이 나진 않았는데 저는 쉬는 시간, 점심시간 이럴 때 활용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자투리 시간도 이용을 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스타일이다.
네.
그럼 약간 이런 거 있을까요? 나는 진짜 이렇게까지 공부해봤다. 막 코피 터지고 막 이런 사람들 많은데.
아, 저는 코피가 안 나는 성향이라서 제가 공부 열심히 했을 때는 저희 이제 기숙사니까 한 12시 반인가에 소등을 하는데 이제 그때 소등을 하면은 불을 켤 수가 없으니까 그 현관에 현관등 아래에서 신발장에 책 놓고 공부하고 그러기도 했고 뭐 네, 저희 학교는 또 애들이 다 열심히 해서 막 화장실에서 불 켜놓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소등을 하니까 어떻게든 공부를 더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식으로 했다.
네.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저는 그때 유튜브 봤는데. 고등학교 때는 평균 공부 시간이 조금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때는 근데 저는 잠을 못 자면 공부를 못하는 성격이라서 잠은 7시간 정도를 잤고요.
음, 음, 음.
그 외 시간에는 거의 95%는 공부를 하지 않았나. 그냥 식사 시간, 뭐 학교 공부하는 거 다 제외하면 거의 공부 다 공부였던 것 같아요.
빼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저는 성격상 공부를 한 시간 바짝 하고 10분 쉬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혹시 하욱 씨는 또 어떻게 하셨는지?
아, 네. 저도 오래 이어서 하지는 못하는데 뭐 수학 문제나 물리 문제 같은 거 풀면 좀 재밌어서 쉬는 시간 돼도 한 3시간, 4시간 이렇게 연속해서 공부하는 편이었고 근데 또 사람마다 이제 성향이 다르니까 저는 또 그 재밌을 때는 좀 재밌게 하고 뭐 각자 다르니까 그거는 조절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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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네요. 진짜 확실히 뭐 다르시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휴식은 조금 필요했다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그럼 이제 휴식을 할 때는 본인이 어떤 거를 위주로 하셨는지. 학생들 중에 이런 학생들이 많아요. 휴식을 취한다고 해놓고 이제 PC방을 가거나 아니면 노래방 가고 이제 이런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음,
휴식 취한다고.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희는 기숙사 학교라서 밤 9시인가 10시까지 자습을 했는데 이게 일반고로 치면 스스로 독서실에 가서 공부하는 느낌일 것 같은데 쉴 때 이제 핸드폰 하는 경우도 많고 노트북으로 뭐 유튜브 보는 경우도 많고 패드로도 막 놀고 하는데 저는 그 핸드폰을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을 해서 쉴 때는 잠을 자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애들이랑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잠을 잔다거나 아니면 잠을 깨기 위해 노력을 한다거나 하기 위해 쉬는 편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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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심심할 때나 공부하기 싫을 때는 세특 이런 거 준비하려고 네, 논문 찾아보고 이런 것도 저한테는 나름 휴식이어서 네, 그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음. 아, 어, 음. 아, 근데 진짜 여기 엄청난 꿀팁들이 많이 담겨있네요. 일단은 제일 좋은 휴식은 사실 잠이 제일 좋잖아요.
네, 그렇죠.
뇌를 식혀야 되니까. 제일 좋은데 추가적으로 또 잠 외에도 내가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논문 찾아보고 이런 거 많이 하셨던 거 저도 그런 거 많이 했고 학생도 많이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수학을 엄청 잘하셨을 것 같아요. 수학, 물리 이런 걸 되게 잘하셨을 것 같은데 되게 학생들이 이제 어려워하는 킬러 문제나 뭐 창의적으로 직관적으로 뭔가 수학 문제를 바라보는 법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네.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꿀팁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이제 고등학생인 친구들한테는 예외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한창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은 뭐 중학교 때나 이럴 때 좀 기본기를 잡아놔야지 뒤에 킬러 문제나 이런 것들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과외도 하고 있는데 항상 학생들한테 강조하는 부분이 이게 순서대로 안 되어 있으면은 뒤에 킬러 문제를 아예 풀 수가 없다.
음, 음. 아, 그치.
그거는 방법이 없고 뭐 아무리 좋은 선생님이 와도 그거는 가르쳐 줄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서 항상 그 기본기부터 순서대로 하는 게 중요하고 어느 정도 실력이 잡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킬러 문제를 대할 때 수학을 외우듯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거나 약간 또 선생님의 방법이나 답지의 방법을 따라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상당히 비추하는 방법이고 수능 공부를 한다 치더라도 이미 있는 유형을 유형화시켜서 공부하는 것도 괜찮기는 한데 좀 예외적인 내용들이 킬러에는 많이 나오니까 여러 문제를 접하고 그냥 최대한 많이 푸는 게 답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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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조금 정리를 하자면 어차피 수학 문제 특히 킬러 풀려면 우리가 개념들이 여러 개가 복잡하게 있으니까 순서대로 풀려야 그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에 있어서 기본 개념부터 탄탄히 잡아나가야 된다.
네.
그걸 특히 이제 중학교 학생들한테 추천을 많이 드리는 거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기본기가 없다면 다시 그걸로 돌아가야 되지만 너무 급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거를 많이 반복도 하고 킬러 문제에 있어서 어렵다는 생각 이런 거를 좀 많이 버리고 계속 도전하는, 그러니까 단순히 답지 외우지 말고 이런 게 좀 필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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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죠, 그죠.
저도 처음에 수학 문제 어려운 문제 풀고 막 하루 이틀 끙끙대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건 무조건 필요한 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또 공부를 할 때도 정석적인 루트를 찾아가는 것보다도 돌고 돌아서 어쨌든 내가 필요 없는 조건들도 다 구해가면서 풀어보는 과정이 있어야지 실력이 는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최대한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공부법도 조금 궁금한데 국어나 영어나 뭐 이런 것들은 혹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등학생들한테 조금 추천하시는 방법이 있나?
음. 아무래도 이과라서 문과 과목, 뭐 국어, 영어 같은 건 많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고 상당히 위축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공부를 할 때 만약에 이제 이것도 과목별로 시간 조정을 할 때 내가 이과가 잘 되어 있으면 문과에 투자하는 것도 좀 필요하고, 시간을 이렇게 과목별로 분배를 해서 저는 최대한 국어, 영어 공부 시간을 많이 투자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음, 음,
또 내신 공부를 할 때에는 영어 잘하는 친구들은 또 그냥 금방금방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문 같은 것도 다 외워야지 직성이 풀리고 문제 같은 것도 잘 못 풀어서 나는 무조건 시간 많이 투자해서 단어 외우고 뭐 지문도 거의 다 외우다시피 하고 키포인트 같은 것들은 다 암기식으로 해서 그나마 좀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수학이나 물리 같은 거는 사실상 진짜로 내가 얼마나 시간 투자를 해서 계속 고민하고 이런 걸 많이 해야 되고 쉽게 설명하면 국어나 영어 같은 거 암기 위주로 많이 해야 된다라고.
네. 네.
그러면은 공부하기 싫을 때는 또 어떤 것들을 조금 했는지 이런 걸 여쭤봐도 될까요?
아무래도 기숙사 학교다 보니까 좀 구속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서 공부하기 싫어도 어쨌든 앉아 있어야 되고 하는 상황이었는데, 공부하기 싫을 때는 저희 자습실 층이 있는데 다른 층에 가서 다른 학교 다니는 친구랑 뭐 전화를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시간 때운 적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탁구 좋아해서 탁구 치러 나간 적도 있고 한데, 그런 것도 이제 스트레스 푸는 쪽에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그런 것도 뭐 딱히 없다라고 하는 때에는 이야기했던 것처럼 잠을 자는 거 같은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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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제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은 뭐 맨날 놀겠지만 공부를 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노는 빈도수를 얼마나 해야 될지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음. 아, 네,
어차피 일주일 내내 공부하는 게 힘들 수도 있으니까 사람이 휴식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런 빈도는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본인만의 좀 루틴 같은 게 있는지.
음. 저도 공부할 때 좀 선배들의 조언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내가 자는 시간 빼고 밥 먹는 시간 빼고 주어진 시간에 공부를 안 하면 내 이제 등수가 밀리고 뭐 등급 학점이 밀리고 이러는 줄 알았는데, 막상 공부를 하다 보니까 무식하게 공부를 막 시간 꽉꽉 채워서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었던 것 같고, 스스로의 노하우가 생기면 컨디션 조절하는 법도 이제 깨닫게 되고 하니까 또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페이스 조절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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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너무 내가 몇 시간 공부했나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자기 진도에 맞춰서 내가 뭐 학교 진도면 학교 진도 아니면 내가 어디까지 예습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워놓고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남는 시간에 또 놀기도 하고 하는 게 스스로한테 도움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제 루틴 같은 게 혹시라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월, 화, 수, 목, 금을 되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갈 때 금요일 저녁에 그냥 놀아요.
네.
토요일 아침까지 낮잠을 그냥 계속 잤어요.
음.
왜냐면 몸이 너무 피곤하니까 12시까지 계속 잤고 그 다음부터 일어나서 슬금슬금 공부해서 저녁부터 다시 공부 시작하는 그런 루틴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혹시 하욱 씨만의 뭐 그런 루틴 혹시라도 있었는지.
제가 이제 뭐 고등학교 다닐 때는 정해진 자습 시간이 토요일, 일요일 날도 있어서 그거 따라서 가는 편이었는데 어쨌든 공부를 할 때는 일단 뭐 아침에 평일날은 무조건 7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음, 음, 음,
기숙사니까 가까워서. 그래서 7시 반에 일어나서 조회하기 전에 좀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약간 오늘 뭐 할지 보고 과제 같은 거 밀리면은 수행평가도 깎이고 하니까 그런 거 체크하는 시간을 한 아침에 30분 정도 꼭 만들어 놓고 이제 점심 먹고 20분 정도 그때 좀 자고 아니면 막 그때 자는 게 자기 컨디션에 안 좋다라고 하면 그때 나가서 놀고 뭐 운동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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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에는 그렇게 늦게 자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쉬는 시간도 주말에는 꼭 한 2시간 정도는 이제 노는 시간을 만들어서 뭐 놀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했어요.
음, 음. 이걸 보는 뭐 이제 고등학생들도 분명히 쉬는 시간은 필요하고 그거에 대한 시간은 무조건 필요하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계가 아니니까.
네.
그러면 뭐 그런 거 있을까요? 혹시 하루 공부 루틴. 저 같은 경우 이제 아침에 나서 책상에 앉아서 플래너부터 짜고 공부를 시작하고 이런 루틴들이 있었는데 혹시 본인만의 공부 루틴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냥 무작정 그냥 시작을 했는지 그런 게 좀.
어, 제가 아무래도 좀 저희 학교의 틀에 계속 맞춰서 살아가지고 그렇긴 한데 저는 자습 시간에 맞춰서 공부하는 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은데 저희 학교는 2시간 공부하고 10분 정도 휴식을 하고 또 2시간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그 2시간 동안 처음에 한 10분, 15분은 A4 용지 그냥 빈 종이에다가 오늘 내가 과제는 뭐 해야 되고 예습이나 복습은 뭐 해야 되고 또 뭐 문제집 같은 건 어디까지 풀어야 되고 이런 거를 써놔가지고 하나하나 할 때마다 네다섯 페이지 정도로 좀 많지 않게 내가 끝낼 수 있게 이렇게 딱 세팅을 해놓고 이제 하나하나 끝낼 때마다 A4 용지 앞에 벽에 붙여놓고 하나씩 볼펜으로 지워가면서 하니까 나름 성취감도 있고 되게 공부하는 게 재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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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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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저한테 되게 잘 맞았고 그리고 또 공부를 할 때 저는 A4 용지에다가 무조건 내가 외운 내용을 프린트를 안 보고 그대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용을 외울 때 A4 용지를 활용해서 공부를 많이 했고 요즘에 아이패드나 이런 걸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저는 종이로 공부하는 게 효율적이었던 것 같아서 스스로 공부 방법을 좀 세팅을 해놓고 공부하는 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랑 뭐 약간 그런 건 되게 비슷한데 저도 이제 플래너 같은 것도 쓰긴 했는데 그런 거 좀 이쁘게 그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시간 낭비고 그래서 그런 거 있어서 A4 같은 데 써서 붙여놓고 되게 많이 했던 것도 있고 뭐 태블릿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 태블릿 쓰면 뭔가 그냥 느낌적으로 공부하는 느낌이 안 든다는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네. 아, 네. 네. 아, 맞아. 어, 네.
그래서 뭔가 아이패드 같은 거 있으면 막 유튜브 보고 싶고 이런 유혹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최대한 종이로 하는 것을 추천을 한다 라는 말.
저, 네. 네.
아까 예습 복습을 한다고 하셨는데 학교 공부를 예습 복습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거의 루틴은 조금 어떻게 되는지.
예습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도 그렇고 대부분 학교가 그런 것 같은데 국어 영어는 사실 뭐 나가고 뭐 할지 선생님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또 예년에 했던 거랑 또 다르기도 하고 해서 그런 부분은 살짝 예습하기가 어려운데 만약에 이제 수학이나 과학탐구 과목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다 보면은 다음에 뭐 하겠다라는 게 예상이 돼서 이 단원을 나가겠다 싶으면은 만약에 내가 좀 기본이 부족하면 정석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좀 실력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내신용으로 블랙라벨이나 좀 어려운 중간 난이도는 뭐 쌤 같은 거를 미리 그 단원에 맞춰서 한 일주일 전에 또 개념도 저희 학교는 어려운 개념을 나가다 보니까 개념책을 한번 봐서 미리 이제 좀 숙지하기도 하고 했었던 것 같고요. 복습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는 주말을 기준으로 해서 그 주에 평일날 나간 진도는 주말에 끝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복습을 무조건 한 번 하고 또 시험 전에 한 바퀴 돌리고 직전에 한 바퀴 돌려서 모든 내용을 세 바퀴 돌리는 거.
여기서 이제 저희는 팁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예습 복습을 되게 강조를 많이 하는데 솔직히 잘 안 하잖아요. 예습 벼락치기 그냥 하지.
네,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예습 복습인 것 같거든요.
네.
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성적 안 오르는 애들, 그 친구들의 가장 큰 특징이 일단은 평소에 공부 안 하다가 시험 기간에 한 달 자꾸 이제 미친 듯이 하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아, 그쵸. 네. 음,
왜냐면 공부에 대한 공부법도 잘 모르고 막 하니까 효율적으로 못 하니까. 근데 그런 학생들은 저도 똑같은 생각인데 예습 먼저 미리 조금 하고 뭐 일주일 전까지는 아니지만 왜냐면 고등학교 공부는 조금 더 쉬우니까 일반 공부 하루 전이라도 조금은 보고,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거 저도 복습은 맞는 거 같아요.
네.
그 일주일에 한 거를 주말에는 꼭 끝낸다. 그것만 사실 잘 따라가도 학교 수업 듣는 것도 재밌어지고 따라가지니까 계속.
음, 네.
그리고 시험 기간에 크게 부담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적도 진짜 되게 빨리 오르는 거.
네, 맞아요.
물론 그 이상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그 시험 기간에 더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냐가 맞는데 그게 아닌 학생들은 이것만 해봐도 진짜 성적 많이 오른다.
음.
너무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혹시 본인만의 공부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내가 공부를 왜 열심히 했는가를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좀 운이 좋았던 게 고등학교 1, 2학년 때 약간 맹목적으로 하는 스타일이고 당연히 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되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고3 때 가니까 정말 마음 잡기가 힘들고 내가 이 고생을 이제 뭐 거의 한 10년을 했는데 이제 1년만 하면 끝나는구나라고 해서 좀 많이 풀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도 이제 또 당연히 수능도 보고 면접도 보고 저 때는 이제 자소서도 쓰고 했어야 되는데 근데 마음이 너무 안 잡혀서 좀 힘들었었는데 이제 마음 잡고 공부를 하고 했던 게 이제 제가 지금 이 시점에 딱 공부를 하고 끝내야지 만약에 이거를 좀 1년, 2년 소위 뭐 재수하는 거를 끌고 가면은 아, 이게 정말 인생에 너무 손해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고등학교 때부터 있었고 이제 부모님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는 무조건 이걸 3년 안에 끝내겠다라는 마인드로 했기 때문에 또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게 마지막 수능이다라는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좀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이때 딱 해야 될 걸 무조건 끝내야 되고 2학년 때만 할 수 있는 게 있고 3학년 때만 할 수 있는 게 있고, 그걸 딱 끝내면 이제 나는 자유롭게 뭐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로 미래에 대한 희망도 가지고 하니까 마음이 좀 잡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우리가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공부해야 될 때가 있는 거고 사실 내신 1학년, 2학년은 다시 안 돌아오잖아요.
네,
나중에 가도.
네,
그래서 그거를 놓치기 싫어서 굉장히 열심히 하신 거고 이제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공부를 열심히 할 때가 있을 거예요. 무조건 인생에 있어서. 솔직히 고등학교 때 공부 왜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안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나중에 가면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시즌이 지금 고등학교 때 해야 될 때 빨리 확 끝내버리면 정말 앞으로 인생이 좀 편하니까 그걸 이제 하욱 씨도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하죠. 지금 놓치면 나중에 또 재수하고 삼수하고 이게 너무 쉬워서 주어진 거를 빨리 끝내버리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셨다.
네.
혹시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후회되는 점이나 아쉬웠던 점 같은 게 있으실까요?
고등학교 생활에서 가장 이제 후회됐던 거는 이제 대학교 올라오고 보니까 고등학교에서 뭐 추억이라고 할 만한 게 없다라는 게 가장 큰 것 같았고, 솔직히 학교에서 이제 뭐 성적이나 교과적으로는 딱히 이게 아쉽다 이런 게 크게 없는데 좀 사적인 부분이나 학교에서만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좀 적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또 나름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와서 하니까 어느 정도 또 많이 충족이 되기도 하고 이제 요즘에 또 많이 놀고 있어서 후회하는 게 좀 줄어든 것 같고, 오히려 안 했으면 더 후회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너무 좋은 말입니다. 안 했으면 도움이 했다. 그죠.